우리, 우리가 봐야 할 캐릭터는 요 네, 네 남매라고 보-, 보여집니다. 네 남매의 뭐랄까 성장이라고 할까요? 성장을 통해서 이 모든 그 세계관과 이 소설을, 그러니까 이, 이 소설과 이 뭐 그림책과 이 모든 걸 관통하는 게 뭐 전 저희가 보는 관점은 성장이다. 음. 미숙했던 사람이 성숙해지고 또 그 자기가 또 미숙하거나 자기가 깨닫지 못했던 부분을 깨달음으로써 이 모든 것을 완성해 나가는 그런 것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가 보죠. 제일 이제 옷장을 맨 먼저 옷장에서 나니아라는 세계를 가장 먼저 발견한 애가 루시잖아요. 루시의 그 어린아이 같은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모든 선입견이 없이 정말 순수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니아라는 그 세계가 문이 열린 것이고, 그 다음에 뒤따라오는 에드먼드는 그런 이제 터키 젤리에 취해서 그 터키 젤리 달콤함을 잊지 못해서 결국 이제 뭐 마녀에게 모든 걸 다 털어버리잖아요. 그죠? 하지만 나중에 자기가 잘못했음을 깨닫고 자기가 아슬란의 손에 의해서 다시 자기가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다시 그 생, 다시 그 살아날 수 있는 이제 그 기회를 얻으면, 얻음으로써 또 그리고 그거를 이제 나중에 보답을 하잖아요. 마녀의 지팡이를 깨뜨린 것으로. 그걸 통해서 에드먼드도 성장했다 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맏격인 피터하고 수잔은 제일 나이가 많기 때문에 처음에는 루시의 말을 인정을 안 하죠. 루시의 말을 인정하고 자기가 배운 게 있기 때문에 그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. 하지만 수잔과 피터는 그 이제 루시의 그, 그 루시가 막 와보라고 했던 그걸 이제, 이제 받아들이고 정말 그 경험하니까 결국은 가장 먼저 그 나니아를 위해서 싸웠던 인물이잖아요. 피터가 앞장서서 뭐 임시로 이제 지도자가 돼서 싸우기로 싸웠고, 그리고 수잔 역시 루시하고 같이 거기 아슬란의 그 죽어 이제 대신 이제 에드먼드의 죄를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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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율법 어긴 죄를 대신 그 해서 죽는 모습과 부활하는 모습을 나중에 지켜보게 되잖아요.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토론했던 게 다, 뭐, 물론 제 생각도 좀 많이 들어가긴 했지만은 이 소설에서 이, 이 책에서 이 캐릭터들의 성장이 정말 이제 핵심이 아닌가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와, 그 엄청난 이야기를 하셨음에도 여기서는 굉장히 줄여가지고, 아, 팀명까지 정하셨어요. 오,
아니, 네 명인데도 저와 전부 다 그래도 보는 관점들이 너무 달라가지고 사실 네 명이신 분, 네 분이 이에 대해서 이게 잘 알지, 이 영화도 보지도 않으셨고, 그래서 본인이 생각을 이렇게 제일 느낀 점, 좋은 점만 이렇게 이렇게 취합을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이 우리 그게 사인 사색 중에 이렇게 제일 그건 거는 제일 처음에 이렇게 공감이 왔던 것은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이 농장에서 놀았던 어떤 기억들. 음. 그래서 이 루시란 게 우리하고 똑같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옷장에 들어다니고 그 습관적인 어떤 이, 이 옷장, 옷, 옷장 투어?
옷장 투어.
어, 그럴까. 그래가지고 이, 그래서 옷장이라는 어떤 추억이 굉장히 어떤 이 영화에서 공감을 같이 가졌다 하시는 분이 있었고, 그러니까 그래서 옷장에 대한 어떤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그거는 이제, 어, 루시의 어떤 이렇게 깨끗한 얼굴, 이미지, 이게 이제 루시를 통해서 이, 저기, 어, 연대기가 이게 꽃을 피웠다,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그 첫째적으로 이 옷장을 통한 호기심으로 해가지고, 호기심으로 해가지고 이 연대기에 들어온 건 루시를 통해서 들어왔다. 그리고 그게 톰, 거기에서 들어와서 톰누스를 만나서 톰스의 어떤 마녀의 어떤 그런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루시의 어떤 착함을 보고 거기에 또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볼 수 있고, 또 아스란을 또 이렇게 만나고 관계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이 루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루시가 이 연대기를 통해서 본인에게 왔다 하신 분도 있었고요. 그 당시에 저도 마찬가지로 이 이제 이 연대기를 통해서 이 그림을 붙인 거는 사실 이 그림을 못 찾아가지고는 조금 해가지고 뭐 안 보이더라고요.
아, 작은, 작은 카드였어요.
그래서 요거를 찾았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게 새로운 세계, 새로운 세계와 구세계의 어떤 이렇게 이 시발점, 등대, 표시판 그런 느낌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부분과 이 모든 어떤 흐름 자체는 어떤 정해져 있다. 내 사, 내 사람의 이 인물이 어떤 예언되어 있다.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예언대로 이루어지는 어떤 부분으로서 진짜 이거는, 어, 제 생각은 이 모든 부분이, 어, 끝내는 어떤 선과 악이 어떤 대립하면서 끝, 끝내는 이제 이 선이 이긴다는 건데, 그래서 이 네 사, 네, 네 왕, 아, 두 왕과 두 여왕이 이렇게 한 나라를 이렇게 다스릴 수, 평화롭게 다스릴 수 있는 어떤 모티브가 됐다. 그래서 저는 생각이 뭐냐면 이 작가의 어떤 시점으로 본다 그러면 그냥 일상적인 어떤 생활상을 이렇게 그 유명 연대기를 통해 가지고 각색했지 않았느냐. 요거는 애들이고 아빠고 엄마다. 마녀 같은 엄마고. <laughs> 그래서, <laughs> 그래서 각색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그런 어떤 표현인데, 이, 저는 사실 이 마녀라는 게 조금 이렇게, 이 엄마라는 게 좀 그거한데, 이 악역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아버지는 그 나름대로 어떤, 어, 이게 좀 자상함이 있었지 않았느냐. 이 어느 나라 이 소, 그게 소설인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, 음, 네 번째, 어, 네 번째, 이게 이제, 어, 우리 사, 사인 사색 중에 네 번째는 뭐냐면, 이 아슬란이 그게 뭐죠, 에드몬드, 이걸 위해서 이렇게 마녀와의 이렇게 밀당을 나누고, 나중에는 어떤 그게 죽음으로, 죽음으로 이렇게 해주는데, 거기는 어떤, 어, 아스나, 어, 어, 아스날이 이렇게 요수가 다 있었다는 거죠. 풀을 수 있는 어떤, 음, 이 수가 이렇게 마법, 이게, 이게 백색 마법, 마녀보다는 더 수가 한 다섯 수가 더 많아지지 않았느냐. 그래서 방심하는 틈을 타서 이 이제 다시 깨어나고 다시 이렇게 마녀를 없앰으로 평화를 누리지 않았느냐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다시 이렇게 돌아왔을 때 나이가 똑같아졌다는 것은 꿈이에요. <laughs> 이상입니다. 우리 사인사색을 위해서.
C S Lewis한테 사람들이 막 이야기를 했어요. 이게 진짜의 세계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하니까 사실이 아닌 것은 맞지만 진실을 이야기한다. 어, 사실은 아닌지 모르지만 나는 진실을 이야기한다. C S Lewis는 아기가 없었어요. 너 어떻게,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아이들의 세계에, 상상력의 세계에 그렇게 깊은 세계까지 묘사를 합니까? 하니까 나도 한때는 아이였다. 아이, 자기 속에 있는 아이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비록 자기 아이를 키우진 않지만 나도 한때는 아이였다. 그런 마음을 가지고. 사실 이제 이 소설이 이 사자와 마녀 옷장이 굉장한 대박을 쳤거든요. 이 나니아 시리즈 자체가.
그러고 나서 영국에서 이제 씨에스 루이스는 작가 활동을 했고 옥스퍼드 대학의 영문과 교수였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소설을 읽고서 그 조이라는 미국 작, 미국의 독자가 아, 굉장히 소설에 반합니다. 그래갖고 이 나중에 결국은 이 책 때문에 결혼을 하게 돼요. 아, 그러니까 그 책의 독자가 저자를 만나게 되고요. 근데 이제 이 조이는 어, 사실 이제 암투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암이 걸렸음에도 알고도 이제 씨에스 루이스가 결혼을 합니다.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말리를 치고 있었어요. 톨킨이었나요? 누구였죠? 하여튼 그 어차피 이렇게 되면 인생을 너무 험하게 가는 거 아니냐 하는데 그 실제로 다룬 영화가 섀도우랜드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씨에스 루이스와 조이의 이, 이 책 이야기도 나와요, 그게. 그러면서 그, 어, 삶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다루고 있고, 또 실화를 안소니 홉킨스인가?
네, 앤서니 홉킨스가.
예, 예, 그 분이 이제 그 씨에스 루이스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갖고, 아, 그 책도 헤아려본 슬픔이라는 책으로 성문도 출판사에서